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타리카 수출을 위한 스페인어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 진행 사례를 소개합니다. 특히 서류 수량이 많은 경우 용어 통일과 정확한 인증 절차가 중요합니다. 수출을 위해 자유판매 증명서와 원산지 증명서, 화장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의 인증을 진행했습니다. 모두 코스타리카 공용어인 스페인어로 번역 후 공증과 아포스티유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문서 수량이 많더라도 사전 검토와 용어 정리, 번역 감수, 아포스티유 연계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해드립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처럼 식약처에서 발급된 공문서 원본은 공증 없이 아포스티유만으로도 인정됩니다. 불필요한 공증으로 비용 낭비하지 마세요. 스캔본을 보내주시면 꼭 필요한 인증만 안내드립니다. 일정은 문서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까지 빠르면 삼 일 정도의 영업일 내에 완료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문서 종류와 제출처, 원하는 완료 일자를 알려주세요. 빠르게 상담해드립니다. 코스타리카를 포함한 중남미 수출, 신뢰받는 문서 인증이 첫걸음입니다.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 실제 사례로 검증된 절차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ApoGlobal, 정확하고 합법적인 문서 인증의 시작입니다. ApoGlobal은 종로센터와 판교센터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문의주세요.